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무화과 서태민입니다. 구독자 12,000명 달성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밥 먹고 삽니다. <laughs> 12,000명이면 한 달에 한 25,000원 정도 나옵니다. 달러로. <laughs> 여러분한테 이제 편하게 보시라고 광고를 저희가 안 띄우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광고 수익은 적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12,000명이 되다 보니까 진짜 문의가 많으세요. 막대기 좀 살 수 없냐? 무화과 막대기 좀 보내달라. 농부 아사라도 침골 종자라. 농부가 굶어 죽어도 종자는 남긴다. 이런 뜻인데, 여러분이 지구를 맑고 향기롭고 깨끗하게 나무를 심겠다는데 제가 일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년 저희가 이거 무료로 하나씩 보내드리고 그랬는데 한번 도전해 보시겠다니까 좋습니다. 이거 하나에 500원. 이 비닐 포장하 자르죠. 비닐 포장하죠. 개수 파악하죠. 뭐 택배 박스 넣죠. 면소재지 가갖고 택배 박스에다 붙이죠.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데 한 개에 500원. 저희가 무화과 새싹 틔워가지고 택배로 보내면 택배비 5,000원, <laughs> 화분 5,000원 내서 한 그루에 10,000원 받는데 500원에 이거 심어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문의가 너무너무 댓글로, 까똑으로, 문자로, 전화로 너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보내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저께까지만 해도 안 보내드린다 했는데 12월 21일 날 일괄적으로 전체 다 한꺼번에 모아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 막대기는 승정도인이라는 품종입니다. 무화과가 크고 빨갛고 맛있는 국내 90%는 심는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식재하고 있는데 이 품종 하나뿐입니다. 다른 건 없고요. 요 승정도인이라는 품종 주문하실 때 여기 밑에 댓글 주문 안 됩니다. 까똑 안 돼요. 문자 안 돼요. 핸드폰을 이렇게 세우셔가지고 보시면 여기 아래에 더보기라고 한글로 쓰여 있습니다. 그 더보기를 눌러가지고 거기에다가 주소, 이름, 연락처, 개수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12월 21일 날 보내면 도착을 하면 자, 컵을 준비하시고, 컵이 아니라 구멍 뚫린, 물론 그 커피 마시는 그 긴 컵, 이런 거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딱 이거 좋아요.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구멍 많이 뚫어가지고 흙을 80% 정도 채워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데, 꽂아줄 때 여기는 이제 잎사귀 딴 자리고요. 이 하얗고 큰 점은 여기는 무화과 딴 자리고, 여기 조그만 게 눈입니다. 여기 위에도 보시면 잎사귀 딴 자리, 여기는 무화과 딴 자리, 요 하얀 거는 새싹. 그러니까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꽂으면 안 되겠죠? 물론 꿀로 꽂아도 새싹이 잘 납니다. 뭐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물을 꽂아주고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따뜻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25도씨를 좋아하고요. 30도씨면 더 새싹이 빨리 트고요. 25도씨에서 30도씨 그 정도 맞춰주면 방바닥 따뜻한 곳이 있어요. 만져보면 거기다 놔두시면 새싹이 납니다. 물은 마르지 않게 하시면 되고요. 물티슈 촉촉한 정도? 이 정도. 그리고 새싹이 났다. 그러면 큰 화분에 이제 4월 초쯤에 큰 화분, 되도록 큰 화분에 잘 발효되어 있는 한 달 이상 흙하고 잘 섞여 있던 그 퇴비, 그거를 퇴비 30%, 흙 70% 넣고 심어주면 됩니다. 되도록 큰 화분, 큰 상자, 큰 스티로폴, 큰 양동이, 되도록 큰 데다가 심으셔야 됩니다. 자, 이게 이렇게 이제 두 줄기가 자라면 저희는 양분을 매일 주기 때문에 두 줄기를 심는 첫 해부터 수확을 많이 보지만 여러분은 한 줄기만 키우십시오. 새싹 중에 굵은 거, 되도록 굵은 거를 남겨놓고 하나는 꺾어버리면 이렇게 쭉쭉 자랍니다. 이렇게 쭉 자라면 햇볕을 많이 봐야 됩니다. 잎사귀가 굉장히 넓습니다. 아열대 식물입니다. 햇볕을 많이 봐야 되고, 그러면 충분히 맛있는 과일을 생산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생산을 못했다. 그때는 무화과는 저희한테 문자로 주문하시면 되는 거 아시죠? <laughs> 그리고 묘목이 말라 죽었어요. 얼어 죽었어요. 신경을 못 썼어요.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는 주문하시면 됩니다. 묘목 한 그루 5,000원, 한 그루 5,000원, 택배비 5,000원. <laughs> 10,000원, 한 그루 10,000원. 자, 여러분 이거 단돈 500원, 택배비 3,000원 계산하셔서 010-4046-8585로 입금하시고 기업은행 서태민입니다. 여기 더보기에다가 주소, 이름, 연락처, 개수 남겨두시면 12월 21일 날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